박애경의 플러스라이프. 최근 시간과 경제적 여유를 지닌 시니어들의 인생 이모작 도전 아이템으로 모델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시니어 대상 모델 교육기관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모델 시장을 활성화시키고자 교육 및 에이전시 사업에 도전장을 내고 분주히 활동하고 있는 엘리트 모델 에이전시, 이른바 EMA 알렉스강 대표님을 만나봅니다. 알렉스강은 시니어 모델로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시니어 모델의 현주소와 향후 성장 가능성, 그리고 시니어 모델들의 플러스 라이프에 대한 그의 철학과 생각을 들어보려 합니다.
저는 시니어 모델로 활동하면서 현재 그 모델 에이전시하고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알렉스 강입니다. 그 영어 분야 쪽에 굉장히 그 오랫동안 그 일을 했었습니다. 통번역도 하고 했는데, 어, 또 한 가지 제가 좋아하는 것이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운동을 한 이십사 년 동안 제가 해왔어요. 나중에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몸도 가꾸게 되고 프로필도 찍고 또 계기가 돼서 그 대회도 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저를 모델 학원에 등록을 해버렸어요. 왜? 그래서 <laughs> 모델 해도 잘 할 것 같다고 해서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이제 모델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시니어 모델들을 대변할 수 있는 한번 그런 에이전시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제가 작년에 했었습니다. 제가 어떤 꿈을 갖고 있었냐면은 그 맨즈 헬스라는 잡지가 있어요. 거기 표지 모델이 되는 게 아주 꿈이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팔월 달에 부산 해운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그 맨즈 헬스와 함께하는 First Eight Fit Contest, 거기 그 대회가 있었어요. 오십 대는 저 혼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연장자가 마흔 살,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이십 대, 삼십 대였어요. 제 분야에서 top eight 안에 들어가지고 수상도 하게 됐고요. 바디 밸런스라는 대회가 있었어요. 거기 가가지고 제가 또 남성부에서 이 등을 또 했거든요. 네, 그리고 물론 그것도 나이가 많으니까 막 뽑아주신 게 아닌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 광고 쪽에는 그 한 카드 광고 회사에 어떻게 거기 픽이 돼가지고 그, 그 카드 광고를 제가 촬영을 했어요.
제가 그 엘리트라는 단어를 넣은 이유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저희 소속사에 있는 모델분들이 엘리트다 라는 그런 자긍심을 주고 싶어요. 본인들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를 드리려고 한 거고요. 두 번째 이유는 저희 에이전시에 계신 그 강사님들이 최고 엘리트입니다. 연기 같은 경우는 케이비에스 탤런트 이경영 선생님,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 이제 워킹 수업에는 그 슈퍼모델 출신 그 모델분하고 그 총 세 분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사진 작가분은 디자이너의 그 작품들을 찍은 촬영하신 그 작가분이 계세요. 그 유진구 작가라고, 그분을 제가 섭외해서 모시고 있고요. 컨설턴트로는 그 아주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 그 이지민 원장님을 제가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니어 모델들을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에이전시를 만들어 보겠다라는 취지로 이렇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 예. 어, 평소에 잘하다가도 카메라만 들이대면 그냥 굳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너무 잘하시네요.
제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laughs> 계속해서 카메라 앞에 서가지고 여러 가지 포즈도 취해보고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 워킹하고 그 연기하고 그 다음에 포토하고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컨셉을 정해가지고 매월 촬영을 해요. 해가지고 그걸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 잡지처럼 화보 형태로 만들 거고요. 나중에 저희들이 연말에 저희들 자체 패션쇼를 할 건데, 그때 그 겸해서 같이 사진전도 할 계획입니다. 그 몬테밀라노 패션쇼를 저희들이 주관해서 했어요. 지훈 디자이너 패션쇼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아, 그 디자이너 패션쇼를 저희들이 오디션을 주관해서 치르고 있고요. 페피티비 그 오디션이 또 패션, 패션쇼가 또 있어요. 그것은 저희들이 주관해, 주관해서 쇼도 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네. 패션쇼에 관계된 프로그램이 많이 있다는 거, 그게 하나의 장점이고, 저는 방송 제작사하고 그 같이 협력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광고라든가, 아, 방송 뭐 드라마라든가 이런 쪽에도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거죠. 두 가지 그 요인이 있을 수가 있어요. 한 가지는 본인의 능력이 돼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기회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일단 기회는 갈수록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그 시장 그 경제에서 구매력이 가장 높은 게 시니어분들이에요. 또 백화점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쇼핑몰이라든가 이런 데서 시니어 그 모델분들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해요. 그 심지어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그 젊은 층들의 옷을 광고를 많이 찍었어요. 예, 나이가 있지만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입고 찍었을 때 오히려 또 젊은 친구들도 그걸 좋게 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그 자동차 광고 같은 것도 그 시니어 모델분들이 했고, 그리고 카드 광고 같은 경우는 뭐 시니어 모델분들이 많이 하고 있죠. 예, 그래서 광고 쪽에는 상당히 전망이 막 좋다는 거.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즐기면서 하시라는 거죠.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간에 그걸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걸 하라는 거죠. 모델이 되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뭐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한데 뭔가 취미 생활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하시는 분들. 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예. 그러니까 저는 나, 나이를 먹는다는 생각을 거의 안 하거든요. 제 자신은. 예, 왜냐하면 제 자신은 지금도 제가 이십 대를 생각하니까요. <laughs> 예, 그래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게 그게 그걸 나이를 인식을 하게 되면은 본인을 변화시키기가 어려워요. 예를 들면 제가 뭐 지금 오십 대 후반인데, 아, 벌써 오십 대가 넘었네? 그러면 뭐 내가 뭘 할까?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십 대가 되시더라도 육십 대가 되시더라도 내가 이십 대 했던 것처럼 그런 마인드로 뭔가 도전하시고 활력소를 찾으라는 거죠. 예. 그래야지만 건강하게 사실 수가 있고 또 재밌게 인생 후반부를 사실 수 있다는 거죠.